클릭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인가? 이렇게 화면에 보시다시피 오늘은 리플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입니다. 사실 리플에 대해서 무슨 코인인지 설명드리는 것은 입만 아픈 일입니다. 왜냐? 이미 여러분들은 리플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플에 대해서 확인한 것보다는 이슈 체크 한번 해보고 차트 분석까지 가면서 리플의 전망을 확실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하면 무조건 따라오는 타이틀이 있습니다. 바로 증권입니다. 리플이 증권일까 아닐까? 이미 지난 칠월 리플을 증권으로 볼 수 없다는 미국 재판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 리플과 스텔라 루멘이 동시에 떡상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게 언제냐? 바로 이날이죠. 칠월 십삼일인가 십사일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이렇게 큰 가격 상승, 거의 두 배가 넘는 가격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리플의 부활을 알렸습니다. 이후 에스이씨가 항소를 하긴 했지만 시월 다시 미 법원에서 항소를 기각하면서 리플은 악재에서 순순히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워낙 근본이 있는 코인입니다. 리플은 정말 제 역할을 잘 해주고 있죠. 우리가 전송용으로 쓰는 것처럼 리플은 본래 글로벌 송금을 목적으로 나온 코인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외화를 보내는데 상당히 까다로움이 있기 때문에 나온 코인이 바로 리플이고요. 그만큼 전송 속도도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진짜 굳이 어, 비교를 하자면 리플은 우량주에 가깝습니다. 비트코인이라는 대장과 이더리움, 리플 등 옛날 근본 코인들은 우량주인 것입니다. 그 우량주답게 리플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팔십 조로 상당히 높은 편이고 역시 여전히 시가총액 오 등 안에 들고 근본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리플은 오랫동안 시달려왔던 증권 문제에 대한 오명을 완전히 벗었기 때문에 더더욱 우량주로서 빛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리플에 투자를 하시고 있거나 리플을 앞으로 투자할 계획이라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리플 홀더분들은 이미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빛을 발하는 때가 점점 오기 시작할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staking을 잘 활용하던지 코인 M 마진을 조금 잘 하셔서 리플 개수 늘리기에 집중한다면 아주 좋은 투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업비트 일봉으로 보는 리플의 차트이고요. 리플이 호재로 인해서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다가 다시 쭉 내려왔고 저점을 어느 정도 횡보하고 다지다가 지금 다시 팔백 원대를 회복하는 모습입니다. 역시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같이 올라온 모습이고요. 앞으로 리플이 어떻게 갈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비트코인의 영향을 좀 많이 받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떨어지더라도 우상향하는 그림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상세하게 우리 트레이딩뷰 차트로 같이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봉 기준으로 현재 이평선이 정배열 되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오십 이평선을 타면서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이 이슈가 워낙 커서 지금 거래량은 다소 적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횡보 구간을 생각한다면 그거에 비해서는 거래량이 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상승으로서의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고점부터 저점까지 이은 피보나치에 따르면 지금 현재 영 점 육일팔 라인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크게는 저항대가 이렇게 두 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달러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하나로 말씀을 드리면 구백 원 그리고 천백 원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일 달러가 되는 천삼백오십 원대가 큰 구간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이 구간 첫 번째 팔백팔십 원에서 구백 원 사이의 가격대를 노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구간에서 조정받다가 상승이 나왔을 때 여기서 한 번에 뚫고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저항을 맞다가 다시 그 위로 상승을 할 것인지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어떤 상황이 되었든 지금 이 팔백팔십 원대 구간만 뚫어준다면 위로는 천 원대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역시 수익 구간이 상당히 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투자할 때 이평선 체크하고 거래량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 저항대만 체크를 해도 내가 아 여기서 들어가면 되겠구나. 지금도 비트코인 자리가 애매해서 그렇지 만약에 비트코인 자리만 좋았으면 들어갔을 때 충분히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비트코인 차트 분석 그리고 시황 분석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좋은 차트들을 봐가면서 옥석을 가려야 됩니다. 어, 그래도 리플이 만약에 지금 비트코인 하락이 나오면서 다시 떨어지더라도 이평선은 적어도 지지해줄 것으로 확인을 하고 있고 앞으로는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리플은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단타의 관점에서 접근해야 할 코인이 아닙니다. 장투로 보셔야 되고 이미 여러분들 많이 장투하고 계시겠지만 장투로 이전 고점 부분, 그러니까 이 일 달러는 당연한 거고 그 뒤에 보면 이 달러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는 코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넘어서 삼 달러, 사 달러 앞으로 비트코인 가격 다시 상승장에 왔을 때 충분히 가능한 게 바로 이 리플 코인이라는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일 달러, 이 달러 그 이상을 보고 상승하는 것을 기대하고 사야 되는 코인입니다. 리플은 매력적인 코인인 만큼 우량주로서 투자 가치가 매우 높다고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영상 더보기란에 제 오픈 채팅방 많이 들어오셔서 질문하시고 또 많이 참여해서 말씀 좀 나누면 더 좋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도 더 좋은 코인의 분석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